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직한 중고차 댕댕카입니다. 오늘 또 만나보실 차량은 인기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바로 더뉴 스타렉스 캠핑카 준비했습니다. 문의도 상당히 많이 왔고 구매하신 분들도 정말 많은데 다 팔렸다가 어느 정도 이제 물량이 또 들어와서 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더뉴 스타렉스로는 한 열일곱 대가 있고요. 금액대는 보시다시피 이천만 원 초반대부터 뭐 삼천만 원, 사천만 원대까지 분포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괜찮은 차량 좀 제가 또 잘 추리잖아요 여러분들. 한 다섯 대 정도 추려 보았는데요. 바로 만나보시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저에게도 큰 도움이 되고요. 영상 바로바로 올라올 때마다 보일 수 있으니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십 년 유월식 이십일 년형 차량이고요. 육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네, 더뉴 스타렉스 캠핑카 이륜 차량이고요. 이천이백만 원, 이천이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검정 색깔 차량이고 이쪽에 보이시면 어닝, 어닝도 되어져 있고 실내 한번 봐볼까요? 실내 시트 양호하죠? 실내 시트도 양호하고 사고 유무 바로 살펴볼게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원동기 변속기, 원동기 변속기도 누유가 없어요. 그리고 보면 유월 십칠일 날 들어왔네요. 와, 이틀 전에 들어온 진짜 따끈따끈한 매물입니다, 여러분들. 네, 그리고 육만 육천구백 킬로미터 탔고 지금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운전석에 다 확보가 되어져 있습니다. 차량 자체도 등급이 높은 그런 스타렉스로 캠핑카를 만든 차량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지금 침상 다 깔려 있고 각종 그 용품 수납 공간 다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이 이 차를 사시게 되시면 여기만 좀 닦으신 다음에 쿠팡에서 매트 하나 사서서 매트 깔고 캠핑 즐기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지금 보면 파워 인버터, 인버터도 되어져 있고요. 지금 옵션들 다 되어져 있습니다. 무시동 히터도 되어져 있고요. 전자레인지도 되어져 있고 인산철 배터리도 되어져 있습니다. 인산철 배터리 같은 경우는 이백칠십 암페어 되어져 있고 인버터, 무시동 히터, 전자레인지, 싱크대, 어닝 등 어, 뭐 필요한 것들은 다 장착을 해놨습니다, 여러분들. 네, 지금 다 되어져 있죠. 어닝도 되어져 있고, 네, 이쪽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개수대도 있고 싱크대 있고 엠보싱 해놓고 방음, 방음도 해놓고 이거 해놓으면 겨울에 잘 때도 따뜻하잖아요, 여러분들. 어, 다 되어져 있습니다. 네, 타이어하고 휠 상태도 좋네요. 이천이백만 원에, 이천이백만 원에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옵션도 괜찮게 다 들어갔고요. 다음 차량 소개해 드릴게요. 다음 차량 이천삼백칠십만 원, 이천삼백칠십만 원이고요. 흰 색깔이에요. 흰 색깔 차량이고요. 흰 색깔 차량에 어, 휠타이어 깨끗하고요. 엔진도 깨끗합니다. 네, 보시면 실주행거리 삼만 구천 킬로미터로 매우 짧습니다. 오토미션 되어져 있고 열선 시트, 에어컨 빵빵하게 잘 나오고요. 천장에 엠보싱도 되어져 있고, 와, 이거 뒷좌석 보세요. 깔끔합니다. 어, 참 멋지게 꾸며놨네요. 돈 좀 많이 들인 차입니다. 이, 이 차량. 옵션 한번 보면 인산철 배터리 이백 암페어, 냉장고, 전자레인지 개수대, 인버터, 무시동 히터, 외부 샤워장, 그리고 수납장, 시-, 시트 변환 침상, 모기장, 단열 시공 다 되어져 있습니다. 오인승 밴을 캠핑카로 개조한 차량입니다. 구조 변경 다 된 차량이에요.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 네, 보시면 내비게이션 다 장착이 되어져 있고, 뭐 후방 카메라 안 나오는데 이거는 저희가 고쳐서 드리겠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시겠고요. 엠보싱 처리 다 되어져 있고 깔끔하네요. 전자레인지 다 되어져 있고요. 인버터, 개수대, 와, 보시면 다 되어 있어요. 깔끔하게 여행을 바로 떠나서도 될 정도로 지금 시트 변환 침상까지 다 되어져 있습니다. 예, 괜찮은 차량 또 소개시켜 드렸고요. 해당 차량은 이천삼백칠십만 원입니다. 네, 다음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은 삼천사십만 원이에요. 예, 십팔 년 구월식의 십구 년형, 예, 카인드, 카인드라는 캠핑카 업체에서 한 거고요. 어, 흰 색깔입니다. 흰 색깔, 흰 색깔 차량. 흰 색깔 차량이고요. 앞좌석도 깨끗하고요. 뒤에도 깨끗합니다. 폴딩 다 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 봐드리면 완전 무사고, 사고 없어요. 원동기, 변속기도 누유 없습니다. 네, 유월 십일일 날 들어왔네요. 다 들어온 지가 다 얼마 안 됐어요. 다 유월 달에 입고된 따끈따끈한 차량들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보시면 얘는 속도 제한 없는 차네요. 이백이십 킬로미터까지 가능한 차량, 속도 제한 없는 차량이고 실주행거리도 이만 구천 킬로미터로 매우 짧아요. 네, 보면 뒷좌석 침대 변화 가능하고요. 평상시 오 인 탑승 가능합니다. 어, 캠핑 시 침대로 변환도 가능하고 오백 기반이라서 속도 기반 없습니다. 인산철 이백 암페어, 자, 작년에 신품으로 충전기, 인버터 다 됐고, 솔라 패널, 태양광 패널도 있고, 솔라 컨트롤, 무시동 히터, 실내 엘이디 조명, 친환경 일 등급 가구, 전, 천장 엠보싱, 전자레인지, 티비, 냉장고, 싱크대, 어, 주행, 충, 주행 중 충전 시스템, 옵션도 많이 넣었네요.
네, 깔끔하게 잘 했고 보시다시피 차량은 말끔합니다. 뒤에 보여드릴게요. 뒤에 예, 지금 소화기도 잘 되어져 있고 필요한 거 제가 불러드렸던 것들 다 있네요. 예, 깔끔하게 잘 된 차량이고요. 이쪽 앞쪽에 이 열 침상 접을 수 있으니까요. 넓게 사용 가능한 그런 차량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와이프와 함께 캠핑 떠나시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이런 차 사서 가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휠타이어도 깔끔하고, 네, 지금 해당 차량 삼천사십만 원이고요. 보시면서 마음에 드시는 차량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제가 상세 사진 시간 날 때마다 바로바로 보내드릴게요. 그 다음에 마음에 드시면 구입하러 오시던가 탁송으로 어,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액 할부도 다 가능합니다. 다음 차량은 이십 년 팔월식의 이십일 년형 차량이고요. 이만 사천칠백 킬로미터 탔어요. 캠핑카 차량. 어, 보시다시피 루프탑 텐트도 다 되어져 있고요. 루프탑 다 되어져 있네요. 예, 지금 완전 무사고 배터리 삼백 와트, 루프탑 텐트, 어닝, 무시동 히터, 개수대, 냉장고 인버터. 지금 보시면 사고도 없고요. 위탁 차량이기 때문에 과표로 이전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전비도 저렴합니다. 원동기, 변속기 누유 없고요. 예, 오월 달에 입고된 차량이네요. 네, 실내 한번 봐볼까요? 실내 개수대가 위치하고 있고 수납 공간과 깔끔하고, 지금 통풍 시트도 여기 있네요. 보이네요. 통풍 시트. 실주행거리 이만 사천 킬로미터로 짧습니다. 이만 사천 킬로미터고, 예, 지금 에어컨도 잘 되는 차량이고요. 아, 통풍은 없네요. 죄송합니다. 열선 시트만 있습니다. 네, 콘센트 있고 각종 인버터 장비 다 되어져 있고, 침상 깔아버리니까 깔끔하죠? 이렇게 깔끔하게도 쓸 수 있고, 위에 열어버려서 루프탑 텐트로 위에서 주무셔도 됩니다. 예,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 후방 카메라 다 되어져 있고, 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에가 중요하잖아요. 보시면 침상 깔끔하고 위에 루프탑 텐트, 예, 지금 잘 만들어진, 잘 튜닝된 그런 캠핑카를 보고 계십니다. 삼천이백만 원입니다. 네, 다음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은 어, 현대 더뉴 그랜드스타렉스 캠핑카, 네, 정품입니다. 정품 캠핑카고요. 현대에서 이렇게 나온 그냥 캠핑카예요. 이십 년 시월식 이십일 년형이고 구만 킬로 탔습니다. 네, 삼천오백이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고요. 누유도 없습니다. 옵션 좀 불러드릴게요. 캠핑 패키지 사백삼십이만 원짜리 캠핑 충전 패키지도 들어가져 있고, 어, 전자동 팝업 루프, 팝업 루프 되어져 있고, 멀티미디어 패키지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는 뭐 무시동 히터라든지 솔라 패널, 빔 프로젝터, 스크린, 엘이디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예, 사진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실내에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현대 정품 캠핑카이기 때문에 깔끔해요. 예, 정품 내비 통풍 시트 들어가져 있고, 후방 카메라, 예, 루프탑, 그리고 침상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침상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현대 정품 캠핑카입니다, 여러분들. 예, 깔끔하죠? 보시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제가 상세 사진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연락 주셔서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삼천오백이십만 원입니다. 네, 지금까지 댕댕카와 함께 한 다섯 대 정도 캠핑카 매물 보셨는데요. 어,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댕댕카에 연락 주시고, 돈 없어, 도, 돈 없으셔도 차 사실 수 있으세요. 전액 할부 다 가능합니다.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댕댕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